안녕하십니까. 대성몽생이 백승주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정국과 이천이십 년 정국이라는 주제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 민족은 일제의 피박 삼십육 년을 벗어나는 해방을 맞았습니다. 동년 십이월 소련 모스크바에서는 미국, 영국, 소련 삼국 외상들이 모여서 전후 문제를 토의하는 과정에서 한반도의 처리 문제에 대한 삼상회의 결정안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미국, 소련 양군 사령부의 대표자들로 미소 공동위원회를 설치하고 한국의 민주적 정당과 사회단체들과 긴밀히 협의하여 임시민주정부를 수립한 후에 다시 협의를 거쳐서 최장 오 년간이 사 개국에 의한 신탁 통치에 대한 체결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신탁 통치 결정안이 국내에 전해지자 김구 등을 주축으로 하는 충칭 임시정부 세력, 보류, 보수 세력 정당 등이 주도로 반탁운동이 전개되었습니다. 이 반탁운동은 즉각적인 독립을 당연시했던 당시 민족 감정을 바탕으로 해서 순식간에 전국적으로 확산됐던 것으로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신탁 통치안을 당시 소련이 주장했다는 왜곡된 보도가 국내에 널리 퍼지면서 반소 반공운동으로 전개되는 상황도 맞았습니다. 한편 조선 공산당을 중심으로 한 좌익 세력 등은 신탁 통치 결정에 대한 처음 보도가 나왔을 때에는 다소 미묘한 입장을 취하다가 곧바로 신탁 통치안을 지지하는 것으로 선회했다는 것이 역사적 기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선회 지지 배경에는 신탁 통치 지지를 촉구하는 당시 소련의 강력한 압력이 있었다는 것과 미소 양군이 진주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들이 협력 없이는 독립국가 운영이 어렵다는 그들 나름의 현실적 판단이 작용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좌우익 양 세력은 각각 비상국무회의와 민주주의 민족전선 등을 각기 결성해서 심각하게 논란 속에서 대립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모스크바 삼상회의 결정 문제를 둘러싸고 좌우익 정치 세력 간이 분열되면서 결과적으로는 모든 민족이 염원했던 자주의 독립국가 건설을 위해서 각계 모든 정치 세력 등이 협력해야 한다는 어떤 국민적, 민족적 여망을 크게 흔들리고 말았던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와중에서 청산돼야 할 친일 세력들이 반탁운동에 가담함으로써 혼란은 거듭됐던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이런 정치적 혼란 상황이 연속되는 가운데서 남쪽에는 미 군정에 의해서 삼 년간이 집정이 이루어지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십 선거를 통해서 국회가 개원되고 헌법이 제정되고 정부 수립을 위한 필요한 사안들을 정리한 후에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유엔이 인정하는 합법적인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됐습니다. 반면 북쪽에서는 소련 군정에 의해서 별도로 북한 체제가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유엔이 주도하여서 남북 간의 단일 국가를 위한 동시선거 이슈가 제기됐으나 북쪽에서의 반대로 단일 국가는 만들어지지 못했던 것으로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정치 세력이 어떻게 해야 국가의 운명, 국익을 결정하고 나갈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문제라는 점입니다. 서로 갈등을 조장하고 서로의 어떤 정파적 이익만을 주장하는 경우 합일된 국익이라든지 국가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 이십일 세기 벽두에 요동치고 있는 세계 질서 상황에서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정국에도 이런 시사점은 통용되지 않을까 하는 입장에서 제가 감히 비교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난 연말을 기점으로 해서 대한민국 정국은 소위 사 플러스 일 그룹과 거대 야당이 대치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여당 일방적인 독주 속에서 이천이십 년 한국의 정치 상황 어떻게 흐를 것인지, 어떻게 변화무쌍함을 보일 것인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미묘하게 흐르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아마도 제 개인적으로는 특히 사월 십오일 총선이 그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왜 이렇게 정파 간에 이해 갈등이 심각하고 따로따로 놀아야 되는지, 국론통일은 왜 안 되는지, 누구를 위해서 정당이 존재하고 누구를 위해서 정파적 이익을 챙겨야 되는지 갈피를 잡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헌법에서 정당의 설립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헌법에 정한 바에 따라서 국가 이익, 국민의 이익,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혼연일체 합심해서 헌법주의와 의회주의, 법치주의에 따라서 정정당당하게 나라의 미래를 논의하고 검토하고 찬반에 토론을 하는 이런 참된 모습을 보여줘야 됨에도 전혀 그렇지 못하는 상황이 전개되는 것, 저 개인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각 정당은 누구를 위해서 무슨 목적을 위해서 존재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헌법 팔 조의 정당 규정을 한번 찾아서 모두가 읽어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대충 이해하기는 각 정파가 가지고 있는 목적이라든지 정파적 이익이 다르다 보니까 국가 이익이나 국가의 목적보다는 헌법에 의한 정당의 목적보다는 정파의 이익을 위해서 악이 다툼하고 있는 상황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서 국군을 통합해서 앞으로 나가는 것 대단히 중요한 것이라고 봅니다. 분열을 통해서 각 정파 간의 전리품을 듬뿍이 챙겨서 나만이 기득권을 오래오래 유지하고 정치적 이득을 챙기겠다는 그런 맹목적 수단, 수작들은 감히 버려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삼백여 명, 삼백 명쯤에 불과한 국회의원들을 위한 그런 나라는 아닙니다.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그리고 그런 오천만 국민이 안위와 행복과 여러 가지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국회는 존재하고 정당은 존재한다고 본다면 국민을 위해서 정파적 갈등 자제하시고 미래로 나아갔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감히 여러분한테 말씀드려봅니다. 국민을 위한 나라, 이게 민주주의 법치국가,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국회가 해야 될 일이고 정부가 해야 될 일이고 사법부가 각각의 주어진 역할에 따라서 쟁취하거나 이루어내야 될 그 본분의 목심을 좀 명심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